안녕하십니까. 칠월 삼일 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소형 두 척, 중대형 열여덟 척, 자망 일곱 척에서 삼천육백여 상자 입판 접수됐습니다. 갈치리 큰 것들은 입판 접수되네요. 총 입판량 십 퍼센트까지는 갈치들이 입판이 됩니다. 병어하고 조기, 덕자, 이 없는 거 하나짜리들 가치가 있죠. 아주 큰 것들은 병어 사십 미, 삼십 미, 덕자 삼 미, 이 미, 일 미, 민어 통치 양 많은 겁니다. 이십오 미, 삼십 미 이런 것들, 서대, 박대 작은 것들. 장어 소량 나왔고 조기가 이제 슬슬 얼굴이 보입니다. 발화로 그냥 막 담은 것들이에요. 크기는 뭐 일정치 않습니다. 양이 많아야 이제 이렇게 병어같이 양이 많이 나오면 크기들이 좀 일정하고요. 양이 적은 고기들은 크기, 크기들이 다 틀리죠. 한 상자 안에. 이십 미도 이제 끝에 친구들은 조금 더 크고 딱 돋보여요. 이렇게 보면 십 미 사이즈. 오징어 조금씩 나오네요. 오징어. 오징어들이 조금씩 나오고, 아기 잘 자란 새끼들 이제 이런 것들이 상자로 담았잖아요. 좀 갈치가 좀 양이 있으니까 저 십 퍼센트 맞추려고 이제 아기를 좀 이렇게 담았어요.
이쪽도 잡어가 좀 있네요. 진태거, 자랭이하고 병어들 이쪽은 다. 간재미도 이렇게 조금씩 담았습니다. 왜냐, 갈치가 조금 있으니까 갈치를 위판을 내려고. 여기도 자, 갈치 큰 것들 비싸요 지금. 이제 띠 두 개짜리 우리 삼지 조금 안 되는 거, 약한 삼지 이런 것들까지는 가격이 아주 괜찮습니다. 지난주까지. 근데 요거 띠 하나짜리부터는 뭐 많이 안 떨어졌어요. 한 마리에 손가락 삼지 이상 되는 거, 삼 점 오 지 되는 거 만 오천 원씩, 이만 원씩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한 이만 원씩 가죠. 이런 것들은 이제 시장에서 소매로 본다면 이만 원 이상 됩니다. 이 유태계는 아주 크고 속씨알이 이제 삼 점 오 지만 돼도 한 마리에 한 이만 원씩 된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도 이제 갈치를 이만큼 내려고 고기들 상자를 지금 이렇게, 이런 것들 원래 경매 안 냈었죠. 젓갈용 완전히 황석어 새끼들 사료 공장에도 많이 나가진다. 갈치 씨알 큰 것들 한 띠면 좋습니다. 아주. 안녕하세요. 잡어들 막 나가는 거. 값어치 있는 고기들이 지금 여기서는 갈치하고 아비 새끼들 막 이런 거 냈잖아요. 갈치를 위판 내려고. 신미 아주 좋네요. 신미 신미 갈치. 보는 눈은 같아요. 고기가 좋으면 누구나 눈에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경매가도 적지 않게 나가죠. 조미 막다면 대갈치, 이게 가장 비싼 거. 그 다음 띠 하나짜리들. 음, 이런 것들은 지금 시세에 따라 틀려요. 이번 물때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이 친구들은 오십만 원대, 저 친구는 칠십만 원대 왔다 갔다 합니다. 약 서른 몇 마리, 사십 마리까지 든 것들이 기준으로 그래요. 그러니까 한 마리 그냥 약 이만 원 보시면 됩니다. 자, 차망배들, 차망배들 병어 많이 잡아왔고요. 서대, 십미, 팔미, 육미, 손도 아주 좋네. 민어하고 전부 다 병어들.
병어 서대에 고루 있습니다. 아, 서대 매운탕 갑자기 생각나네. 서대가 진짜 맛있어요. 음, 많이 안 드셔보셨을 건데 대중적인 고기는 아닙니다. 사실 생긴 게 조금 희한하게 생겼죠. 민어 이제 큰 것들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되는 것들, 저런 사이즈는 한 지지난주부터 민어 가격은 조금씩 올랐어요. 꽃게 알차 있네요. 민어가 가격이 조금씩 올랐습니다. 이렇게 보면 뭐 십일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, 칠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하는데, 이제 초복 때까지는 오르다가 어느 정도 오른 시세에서는 그대로 유지합니다. 그 딱 복날 전, 복날 쓸 수 있는 그 전전날 막 요럴 때는 가격이 조금 더 있고, 아무래도 이렇게 싸게 드실 거면 그런 날은 좀 피하시면 좋죠. 자, 이쪽 안강망배 반대쪽으로 좀 왔습니다. 띠 두 개짜리 갈치들이 좀 있고요. 이런 것들은 뭐 위에는 삼지, 속에는 삼지 약하게 이 점 오 지까지 되고, 병어 마리갈치 삼 미, 사 미, 오 미 오랜만에 좀 나왔네요. 마리갈치가. 음, 풀치들이에요. 젓갈류. 병어들 사십 미하고 삼십 미. 자, 판장 소식은 요렇게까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칠월 달에는 이렇게 잡어들도 많이 나오고, 갈치를 이제 위판 내려고 잡어들 이제 잡젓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료용 고기들을 원래 따로 냈었는데 위판을 조금씩 내요. 자, 띠 두 개짜리 있네요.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삼지 좀 될까 말까 하는 사이즈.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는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이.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한 주 시작 활기차게 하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십시오.